2026년형 BMW M8은 단순한 스포츠카가 아닌 진정한 럭셔리 퍼포먼스의 정점입니다. 오늘 더 비히클 리포트에서는 이 차량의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을 처음 마주하면 2026 M8의 존재감은 실로 압도적입니다. 프론트 그릴은 더 날렵해졌고 새로운 디자인의 LED 라이트가 결합되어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M 특유의 블랙 high glossy parts들과 에어 인테이크 디자인은 고성능 모델만의 위엄을 더합니다. 측면 라인은 근육질이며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은 정지 상태에서도 달릴 준비가 되어 있는 듯한 역동감을 자아냅니다. 후면부는 4개의 대구경 배기 파이프와 디퓨저, 슬림해진 리어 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휠은 20인치에서 21인치로 구성되며 M 전용 브레이크 캘리퍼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프리미엄 그 자체입니다. 대시보드는 카본 파이버와 알칸타라, 고급 가죽이 정교하게 조합되어 있고 새로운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자를 중심으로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최신 eDrive 9 시스템을 탑재해 반응 속도와 그래픽 모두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M 전용 디스플레이 모드, 스포츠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실내 조명과 클러스터 색상까지 바뀌는 세심한 디테일이 인상적입니다. 시트는 전동 조절식 M 스포츠 시트로 뛰어난 착좌감과 측면 지지력을 제공하며 앞좌석에는 통풍 및 마사지 기능까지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게 지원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전형적인 쿠페 모델답게 제한적이지만 성인 2명이 무리 없이 탑승할 수 있는 수준이며 트렁크 공간 역시 데일리 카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2026 BMW M8은 퍼포먼스 측면에서 극한을 추구합니다. 4. 4리터 V8 트윈터보 엔진은 기존보다 출력이 증가하여 최고 출력 670마력, 최대 토크는 약 870Nm에 달합니다. 8단 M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M slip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1초 만에 도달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트랙까지 총 4가지로 제공되며 후륜구동 기반의 slip 설정은 oversteer를 즐길 수 있도록 M 드라이버의 취향에 따라 자유롭게 변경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M 어댑티브 서스펜션으로 노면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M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선택할 수 있어 서킷 주행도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주행 시 스티어링 반응은 직관적이고 날카로우며 가속 시 전달되는 배기음과 함께 폭발적인 토크는 운전자에게 짜릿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2026 M8은 쿠페, 컨버터블, 그란 쿠페 세 가지 바디 타입으로 출시되며 한국 시장 기준으로 가격은 약 2억 원 중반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택 사양과 개별 옵션에 따라 가격은 3억 원을 넘어설 수도 있으며 특히 BMW 인디비주얼을 통한 맞춤 사양을 추가하면 소장 가치가 있는 유니크한 차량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2026 BMW M8은 럭셔리와 퍼포먼스, 기술력이 극대화된 하이엔드 쿠페입니다. 일상에서의 안락함은 물론 주말의 트랙 주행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진정한 플래그십 M 모델로 BMW가 만든 궁극의 드라이빙 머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 비히클 리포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